네, 안녕하세요. 조리기능장 임성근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반반찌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 뭐가 반반이냐고요? 된장찌개 반, 청국장찌개 반. 집에 청국장이 조금 있다, 아니면 된장이 조금 있다, 이럴 때 합쳐가지고 하면 아주 기가 막힌 찌개가 되는데요. 우리가 청국장 딱 하면 냄새 나는 거로 생각하시죠? 냄새 안 납니다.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된장찌개만 먹기에는 좀 짜다, 난 좀 슴슴한 게 먹고 싶어, 하지만 진한 게 먹고 싶어 할 때는 이러, 이만한 메뉴 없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어, 된장찌개를 좀 진하게 먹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양념을 하시면, 이 찌개를 한번 끓여 보시면 입에 딱 맞으실 거예요. 그런데 청국장을 이렇게 사용들을 이렇게 많이 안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 청국장 그 자체가 간이 많이 되어 있지 않아요. 된장처럼 그렇게 짜지가 않기 때문에 구수한 맛을 주기 위해서는 이 청국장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의 주, 저 재료부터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이죠. 자, 청국장이에요. 이 청국장을 냄새를 맡아보면 청국장 냄새가 안 나요. 청국장이 냄새가 난다는 것은 청국장 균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청국장은 냄새나는 음식이 아니에요. 근데 예전에는 우리가 냉장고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밖에 실온에 내놓다 보니까 균이 계속 번식이 되면서 균이 죽어서 청국장에서 냄새가 났던 겁니다. 근데 요즘은 냉동고도 좋고 하기 때문에 청국장에서 냄새가 안 나요. 원래 청국장은 냄새나는 음식이 아닙니다. 요거 청국장이 삼백사십 그램이에요. 저울에 달아서 하세요. 제가 또 어떤 분들은 또 저울에 다르니까 또 귀찮다는 분들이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이 숟가락 계량을 하니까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는 처음 그대로 진짜 저울에 달아서 하겠습니다. 저울 하나 사세요. 그러면 숟가락 계량보다 훨씬 더 정확하게 할 수가 있으니까 그냥 저울 하나 사놓고 저울에 달아서 하세요. 청국장 삼백사십 그램이에요. 그냥 여기다 다 넣어주시면 돼요. 큰 볼에다가. 어, 된장을 쓰는데 재래된장 쓰시는 게 좋아요. 너무 달면은 어, 찌개 맛이 좀 해치니까 재래된장 백 그램 넣을게요. 된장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 십오 그램이에요. 십오 그램. 정확하게 달기 위해서 제가 십오 그램까지 제가 맞춰드린 거예요. 사실 이런 방송 없잖아요. 그냥 한 큰술, 두 큰술이지 십오 그램, 십칠 그램 이렇게 맞춰주는 레시피가 어디 있겠어요. 그만큼 정확하다는 거예요. 요대로만 하세요. 저울에 딱 달아가지고. 중간 고춧가루 십오 그램. 그 다음에 얘는 양념장을 좀 개야 되기 때문에 그냥 멸치 다시 육수 있죠.
멸치 국물, 멸치 육수를 요거다 한 오십 그램 넣으세요. 약간의 이제 감미, 감미료 역할을 하는데요. 얘는 한 세 꼬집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램 수로 하면 삼 그램이에요. 근데 삼 그램 못 맞추시니까 그냥 세 꼬집으로 할게요. 그램 수 다르실 분들은 삼 그램 하시면 돼요. 삼 그램. 설탕입니다. 그 다음에 후추도 두 꼬집인데 딱 그램 수를 담으면 이 그램이에요. 그 다음에 소고기 다시다 이십 그램, 미원 십 그램. 자, 어떤 분들은 사실 야, 좀 조미료 좀 안 쓰면 안 되겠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조미료 자체는 개인 취향이에요. 이거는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그냥 넣으실 분 넣으시고 빼지, 뺄 분은, 드시지 않을 분들은 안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시다 같은 경우는 간이 소금보다 더 짜요. 그래서 부족한 간은 액젓이라든지 간장으로 채워주시면 되는데, 지금 이제 양념이 이제 다 들어갔거든요. 이제 여기서 섞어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냥 꾹꾹 이렇게 섞어주세요. 조금 손으로 다 이렇게 눌러가지고 하면 콩, 저 청국장 덩어리가 좀 콩이 좀 깨지면서 나중에 이 찌개가 훨씬 더 묵직하게 묵직하게 찌개를 끓일 수 있으니까 이, 이 양념장을 비비실 때는 손가락으로 약간 눌러가면서, 그래야 청국장 콩 덩어리가 이렇게 깨집니다. 야, 콩 덩어리가 막 깨지죠, 이렇게. 찌개 한 다섯 번 정도 끓이면 다섯 번도 안 될 것 같은데요. 찌개 몇 번 끓이면 없어요, 이거. 그리고 이제 나중에 끓이면서 이걸로 간만 맞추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 안 넣으셔도 돼요. 이걸로 간만 맞추시면 돼요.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자, 이렇게 섞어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뭐 파라든지 고추라든지 두부라든지 뭐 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준비해 볼 텐데요. 뭐 신김치를 넣으셔도 좋고, 여기는 이제 부재료는 본인 취향껏 다 넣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저는 뭐냐, 파. 파 한 대 송송 썰어 볼게요. 얘는 송송이라고 하는 것보다도 그냥 굵직하게 이렇게 또 씹는 맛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자, 파 한 대 이거 다 썰어 놓을게요. 파. 청국장 들어가는 것은 이제 집에 뭐 무가 있다, 무 넣으셔도 되고요. 뭐 김치를 넣으셔도 상관없고.
어, 무도 좀 넣고요. 아, 나는 청양고추 환자인가 봐요. 나 청양고추가 그렇게 좋아요. 청양고추도 두 개. 근데 이 청양고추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청양고추가 꼭 매운맛만 주는 게 아니에요. 청양고추가 들어가면 매운맛도 칼칼한 맛도 주지만 어, 재료에서 나올 수 있는 이런 잡내도 없애주고요. 그 다음에 얘가 훨씬 더 입맛을 이렇게 돋궈줍니다. 그래서 저는 청양고추 정말 좋아해요. 청양고추 싫어하시는 분은 안 넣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는 것은 여러분들 그냥 진짜 취향대로 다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신김치도 송송송송 다져가지고 여기다 한 두 큰술 정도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돼지고기를 넣어도 되고 소고기를 넣으셔도 되고, 고기는 한 오십 그램 정도 되는 겁니다. 소고기 한 오십 그램 정도. 육수는 우리 멸치 육수 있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멸치 육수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그 멸치 육수를 뽑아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 정도 양에다가 이거는 사실 국물이 너무 많으면 찌개이기 때문에, 국이 아니기 때문에 어, 국물이 너무 많지 않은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멸치 육수 여기다가 한 오백 그램 정도 이렇게 부어줄게요. 오백 그램 정도. 그 다음에 이 양념장으로 간을 맞추시면 되는데 한 백칠십 그램? 그러니까 육수 오백 그램에 이 양념장 한 백칠십 그램 정도 들어가면 제 입에는 딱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이 양념장 가지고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입에 맞게 간을 맞춰서 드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다 감자를 넣으셔도 되고 뭐 양파를 넣으셔도 되고, 여기서 이제 넣으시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다진 마늘은 끓일 때 넣으셔야 돼요. 근데 사실 이게 된장찌개니까 청국장이니까 다진 마늘을 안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마늘의 향이 강하기 때문에 청국장의 그 향을 눌러버려요. 그래서 안 넣으셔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그 청국장의 그 향이 너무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다진 마늘 끓일 때, 끓일 때 한 반 큰술, 즉 한 십 그램 정도만 이렇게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다 이제 두부 이런 것들 넣으시면 되는 거고, 이거는 말 그대로 된장찌개도 아닌 것이 청국장도 아닌 것이 요 딱 중간, 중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뭐 호박을 넣으셔도 되고 여러분들 취향대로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여기다 그래도 빠질 수 없는 게 두부겠죠. 두부 한번 썰어 넣을게요.
두부 지금 제가 백오십 그램짜리 하나 이렇게 넣고 있는데요. 사실 뭐 두부나 이런 애들은 뭐 맛하고는 상관없으니까 오늘의 주제는 그 반반찌개 양념장인 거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 여러분들의 그 취향대로 채소를 넣으시고 나중에 이 양념장 가지고 간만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아, 맛있는 거. 자, 이제 이렇게 뜨는 위에 거품은 살짝 그냥 걷어주시는 게 좋아요. 뭐 이거 뭐 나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얘가 거쳐지면 훨씬 더 음식이 좀 깔끔한 맛을 내니까 이거 걷어주세요. 자, 자 이제 끓기 시작하면 찌개는 오 분 정도면, 오 분 정도만 끓이면 정말 맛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 된장, 뭐 청국장 찌개를 너무 오래 끓여도 좋지 않아요. 그래서 채소가 익을 정도, 한 오 분, 오 분 정도만 끓이면 아주 맛있는 찌개가 돼요. 된장찌개보다는 약간 묵직하죠. 된장찌개보다는 약간 묵직한데 청국장보다는 약간 농도가 묽죠. 이래서 제가 반반찌개라고 하는 겁니다. 어우, 와, 향이 미쳤다. 한번 먹어볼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양념장으로 간만 맞추세요. 깊이가 달라요. 정말 묵직한 게 아주 진한 맛을 내요. 된장찌개보다는 제가 봤을 때 열 배 낫고요. 청국장찌개보다는 이십 배가 나아요. 그러니까 된장과 청국장이 만나니까 아주 오묘한 맛을 냅니다. 어우, 이거 꼭 한번 따라 해보세요. 이거 쌀밥 위에다가 이거 딱 떠가지고 쓱쓱 비벼서 막 갓 담은 이제 김치 딱 하나 올려서 먹으면.